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킴파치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이번 이제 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팔일에 출시되는 에반게리온, 에반게리온 신작에 대해서 과연 피기, 이기, 그러니까 스마파치죠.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로 나오는데 어떤 걸로 해야 좀 저희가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것인지, 그리고 무엇이 다른지, 스펙, 스펙상으로 무엇이 다른지와 그리고 뭐 이것저것, 예, 스마파치가 더 나은 장점과 단점, 그리고 이제 어, 일반 피기가 더 나은 점에 대해서 이제 좀 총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일에 출시되기 때문에 아마 예상하기로는 십팔 일이 월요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주, 그 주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전국적으로 깔릴 예정인데 얼마나 도입되는지도 같이 살펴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먼저 피기, 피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피기는 이제 외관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외관은 이제 레이가 오른쪽에 있게 서 있고요. 그리고 레버, 레버가 이제 전작과 똑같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이제 똑같이, 예, 이게 핸들도 이렇게 가운데로 포지셔닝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, 예, 이, 뭐 한 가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, 어, 피, 이번에 나오는 이제 신 에반게리온 같은 경우는 예전 같은 경우는 에반게리온 뭐, 일, 이, 삼, 사, 뭐 그리고 얼마 전까지 저희가 재밌게 했던 거는 이제 십오 탄인데 그렇게 넘버링이 되어 있었는데 이건 이제 신 에반게리온입니다. 그래서 연출도 기존의 에반게리온과 많이 다를 것이라는 분석이 있어요. 많이 다를 거라 그러고, 어, 특히나 이제 신극장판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, 어, 신선한 연출을 볼 수 있겠다 할 수 있겠고요. 자, 그럼 스펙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네. 처음 아타리는 삼백십구분의 일, 삼백십구분의 일 똑같고요. 그 다음에 확변 돌입 시 구십구 점 오분의 일, 요건 다소 높아졌네요. 전작보다 조금 높아졌고요. 에스티 비율이 이제 육십삼 퍼센트로 예, 직행하는 이제 퍼센트가 될 거고, 그리고 에스티에서는 백 퍼센트 확변 루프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. 에스티 돌입률이 여기서는 약 칠십삼 퍼센트, 칠십삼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데, 이건 이제 시단 같이 합계된 그런 통계입니다. 직행이 육십삼 퍼센트, 여기 밑에 써있죠. 직행이 육십삼 퍼센트, 그리고 시단 철회율이 이십육 점 구 퍼센트. 그러니까 백 회전에서 삼백, 시단 백 회전을 맞으면은 삼백십구분의 일 확률로 돌렸을 때 시단에서 이제 확률, 어, 확변 들어간 확률이 이십육 점 구 퍼센트, 이거를 같이 통계를 냈고요. 잔보류, 시단에서 잔보류 네 개 마지막에 남아있죠. 그 네 개까지 일 점 이 퍼센트까지 합산한 수치가 칠십삼 퍼센트다. 근데 이거 칠십삼 퍼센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업장에 있는 에반게리온보다 에스티 돌입률이 소폭 상승한 겁니다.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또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에스티 연속률 역시나 팔십일 퍼센트, 그리고 벤사포, 시단 백회전, 그리고 에스티 계속률, 그러니까 에스티죠. 에스티 백육십삼 회, 그리고 상구수는 뭐 이와 같습니다. 자, 뭐 천오백 발이죠, max가. 자, 뭐 크게 달라질 건 없는데, 자, 이제 확변 들어갔을 때 무엇이 달라지느냐, 확변 돌입률이 올라간 대신에 무엇이 달라졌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아타리가 되면은 십 라운드 확변 직행하는 게 일 퍼센트입니다. 일 퍼센트예요. 이게 전작에서는 삼 퍼센트였거든요. 그래서 전회전 아타리라든지 그렇게 되면은 삼 퍼센트의 확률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었는데 일 퍼센트로 낮았습니다. 대신에 이 라운드 확변. 자, 지금까지는 어땠냐면은 지금 업장에 있는 거는 사백오십 발을 받고 확변에 들어가느냐 시단에 들어가느냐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이 라운드 확변으로 낮아졌어요. 그래서 대담하는 삼백 발 낮아졌고요. 대신에 돌입률이 올라갔습니다. 돌입률이, 어, 지금 현재 업장에 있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오십육 퍼센트 정도인데 거기서 소폭 상승해서 육십이 퍼센트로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라운드 시단을 받을 확률이 삼십칠 퍼센트다. 삼십칠 퍼센트인데 여기서 또 부활해서 붙어줄 확률이 십 퍼센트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확변 돌입률이 칠십삼 퍼센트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에스티 돌입을 했을 때 십 라운드 확변을 받으면 이제 똑같이 백육십삼 회를 받고요. 그리고 천오백 발 이렇게 똑같이 지금 현재 저희가 에반게리온에서 뭐 즐기고 있는 것처럼 똑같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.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데 이제 처음에 당첨됐을 때 삼백 발 대담화가 좀 백오십 개 정도 낮아졌고요. 대신에 확변 직행할 수 있는 돌입률이 약 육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확변에 못 들어가면 바보 되는 다이는 똑같다. 인데 근데 확변 돌입률을 많이 높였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피기였고요. 피기는 그렇게 크게 달라진 게 없죠. 가장 중요하신 게 스마파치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스마파치 바로 알아볼게요. 스마파치는 이제 외관부터가 다릅니다. 외관에 아무것도 없죠. 외관에 아무것도 없고 단지 이렇게, 어, 저희가 건담 시드에서 봤던 상구 영물만, 예, 영물만 이렇게 위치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자, 스펙 바로 알아보죠. 자, 통상 확률 삼백사십구분의 일, 삼백오십분의 일이죠. 예, 스마파치입니다. 그리고 고확률, 에스티 확률은 구십구 점 사분의 일. 이거는 똑같아요. 피기랑 똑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 삼을 건 없다. 그리고 에스티 비율이, 에스티 직행 확률이 칠십 퍼센트입니다. 칠십 퍼센트입니다. 직행 확률이. 피기는 아까 몇 퍼센트였느냐?
피기는 아까 육십삼 퍼센트였어요. 그런데 스마파치는 칠십 퍼센트다. 확변 직행률이 칠 퍼센트 더 올라갔다 볼 수 있고요. 에스티 돌입률이 약 칠십삼, 칠십팔 퍼센트. 자, 아까 스마파치가 아닌 피기는 몇 퍼센트였냐? 피기는 칠십삼 퍼센트, 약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볼 수 있죠. 오 퍼센트 차이를 볼 수가 있는데, 여-, 이게 뭐 큰 변수로서 작용할지 안 할지는 업장에서 직접 돌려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확변 에스티 직행하는 확률은 칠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난다는 거, 칠 퍼센트 정도 차이 난다는 건 적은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염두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. 그 다음은 에스티 계속률은 팔십일 퍼센트 똑같습니다. 똑같고 젠사포 똑같고요. 회전율 똑같고요. 백 회, 신한 백 회, 그리고 백육십삼 회 똑같고요. 자, 천오백 발 똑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에스티 도입률이 왜 칠십팔 퍼센트냐? 직행 칠십 퍼센트와 시단 철회율이 이십사 점 구 퍼센트. 자, 백 회전을 돌렸을 때 삼백사십구분의 일 시단을 맞추게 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건데, 사실상 삼백십구분의 일을 백 회전에 맞추는 거랑 삼백사십구분의 일을 백 회전에 맞추는 거랑 어떤 게 더 확률이 더 높겠습니까? 당연히 삼백십구분의 일이 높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삼백사십구분의 일이 다소 떨어진다. 그래서 에스티 돌입률이 뭐 똑같이, 똑같이 확 붙는 게 아니라 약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붙는 거예요. 원래는 십 퍼센트, 십일 퍼센트 붙어야 되는 게 십팔 퍼센트밖에 못 붙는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똑같이 처음 아타리 됐을 때 어떻게 되느냐? 처음 아타리 됐을 때는 지금 에반게리온 사백오십 발 받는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대신에 확변 돌입률, 직행률이 더 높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특이한 점은 십 라운드 확변 직행 천오백 발을 받고 넘어가는 확변 직행률이 피기는 일 퍼센트, 이건 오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통상 아타리가 이제 어느 정도는 스마파치가 유리하다. 이것만 봐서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뭐 삼 라운드 시단 같은 경우도 이제 사백오십 발 받고 시단 백 회전 받는 거는 삼십 퍼센트. 아까 말씀드렸던 피기보다는 그래도, 피기보다는 그래도 어떻게 됐습니까? 높다. 대신에 시단, 뭐 시단을 극복할 확률은 더 낮겠죠. 그리고 에스티에 돌아가면 천오백 발 팔십일 퍼센트는 똑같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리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신 에반게리온 피기 그리고 스마파치 총 정리를 했을 때 어떤 게 다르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, 일단 돌입일은 이십삼월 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이후고요. 그리고 피기는 삼만 오천 대가 들어오고요. 초기 물량입니다. 그리고 스마파치는 만 오천 대가 들어옵니다. 누가 봐도 피기가 많이 들어오죠. 자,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통상 당첨 확률은 피기가 더 가볍습니다.
피기가 더 가벼운 대신에 확변 에스티 돌입률은 스마파치가 더 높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, 어떻게 보면은 스마파치가 더 나을 수도 있는 점을 이렇게 구분지어서 만들어 놨다. 하지만 통상 당첨 시에만 대담화가 스마파치가 약간 더 나온다는 거. 피기는 삼백 발, 스마파치는 사백오십 발. 그리고 시단 백 회전 통상 당첨 진행 시 스마파치보다 피기가 승률이 더 높습니다. 자, 이건 당연한 거죠. 백 회전 안에서 삼백십구분의 일을 꺼내는 거랑 삼백사십구분의 일을 꺼내는 게 같을 수가 없겠죠. 피기가 당연히 피, 시단 돌파가 더 높겠고요. 둘 다 확변 에스티 돌입하면 확률과 대담화가 같아집니다. 같아져요. 똑같습니다. 구십구분의 일 뽑는 거 똑같고요. 백육십삼 회전 받는 거 똑같고요. 받는 대담화 천오백 발 똑같아요. 둘 다 롱 에스티 왕도 스펙을 갖추고 있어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봤을 때, 최종적으로 봤을 때 확변 직행률이 스마파치가 높기 때문에 어쩌면 스마파치가 더 이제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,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게 지금 리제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리제로 원과 투를 둘 다 해본 입장으로서는 리제로 투 통상 확률이 정말 무거워요. 통상 당첨 확률이 너무 무겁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리제로 원 같은 경우에는 백 회전 안에, 그러니까 저희가 러쉬가 끝나고 백 회전을 확인한다 그러죠. 백 회전 확인한다고 했을 때 맞는 확률이 이십오에서 육이라 그러면 제 체감상 스마파치인 이번 리제로 투 같은 경우는 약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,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확실히 스마파치가 통상 확률에서는 무겁다. 예, 무겁기 때문에, 그리고 확변 돌입률 자체도 이번 피기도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현재 업장에서 어, 이 에반게리온의 이 도, 확변 돌입률, 에스티 돌입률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라는 산큐에서 나온 다이를 해보시면 돼요. 이 라운드 받고 확변 직행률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똑같이 시단 백 회전이 있는 다이인데 그 다이를 해보시면 아마 이번 새로 나오는 신에반게리온 피기의 확변 직행률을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웬만해서는 확변 들어갑니다. 웬만해서 확변 들어가요. 확변 직행이 웬만해서 들어가고요. 제가 지금까지 카구야 통상 당첨을 예를 들어서 한 열 번 받았다 치면은 그 중에 일곱, 여덟 번은 확변 직행이었습니다. 그리고 시단 돌파 같은 경우도 피기가 더 유리하죠. 피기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둘 다 괜찮아요. 둘 다 스펙이 나쁘지 않습니다. 스마파치는 스마파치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습니다. 하지만 둘 중 하나를 한다고 한다면은 피기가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판단, 제 개인적인 판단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걸 또 이제 반증하는 게 피기 초도 물량 삼만 오천 대, 그리고 스마파치 초도 물량 만 오천 대에서 조금 볼 수 있어요.
예, 만약에 유저가 선호할 것 같은 스펙이 스마파치에 달려 있었다면 당연히 업장, 업장이나 업주는 스마파치를 더 주문했겠죠. 하지만 업주의 선택은 피기였고, 피기의 초도 물량은 지금 현재까지 나오는 올해 신작 중에 초도 물량이 가장 많은 편에 속하는 삼만 오천 대 이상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걸로 어, 신 에반게리온 피기와 스마파치 두 대를 비교를 해봤는데요. 어, 뭐 그렇습니다. 십이월 십팔일 이후로 도입이 되기 때문에 어, 어떤 걸 할지는 개인의 선택에 맡겨져 있겠지만, 어, 가능하면, 가능하면 피기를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스마파치의 경우도, 스마파치의 경우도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, 어, 예를 들어서 피기가 꽉 찼다. 피기를 모두가 돌리고 있다. 근데 스마파치가 자리가 한 두세 자리 정도 남았다 했을 때 다른 스마파치 돌리는 것보다 그래도 에반게리온이 확변 돌입률이 높고 에스티 계속률이 높기 때문에, 그리고 너무나 간단하게, 어, 아탈이 되면 천오백 발 max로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웬만하면은 스마파치는 피기가 다 차 있으면 그 차선책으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신 에반게리온 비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재밌게 들으셨거나 재밌게 보셨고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댓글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특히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 제가 그거 보면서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파치였습니다. 저는 다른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